수치도 모르는 진 유저가 있었다. 나는 테이거를 유저이다만 상대가 유감스럽게도 진을 고르길래 너 그래도 되겠냐? 라고 말했더니 누군데 갑자기 말을 거시나? 라고 그랬다. 내 동생이 진의 숙련자이지만 내가 맨날 이기니까 상대가 불쌍해서 말해본 것 뿐이지만 열 좀 받길래 너 육시로 좀 맞아야겠다 라고 말하고는 개시 직후에 힘을 모아서 앞 OC를 했더니 아마 레알하게 쫄았던 것 같다. 가드를 붙이길래 캔슬하고 팍 대시하며 OC를 했더니 완전히 새파래져 있었다. 나는 단숨에 공중으로 뛰었다만 진이 경직되어서 내 움직임을 놓쳤는지 움직이지 않길래 command 잡기로 가드를 무너뜨린 다음 추격의 sledgehammer로 더욱더 데미지는 <clears throat> 가속했다. 일부러 거리를 두고 나는 이대로 time up 해도 되는데? 라고 말하니 그제서야 필사적인 표정을 지으며 손바닥 끝에서 무슨 얼음을 쏘아봤다. 나는 A 슬래지로 회피.
이건 한 번 실수하면 카운터로 큰 데미지를 받는
숨겨진 기술이기에 뒤쪽 구경꾼들이 박수를 쳐왔다. 나는 시끄러워 정신사납게 한순간의 방심이 치명적임 이라고 말하니 구경꾼들은 입을 다물었다. 진은 필사적으로 덤볐지만
타임입이 time over.
하단 가드를 굳힌 나에게 빈틈은 없었다.
가끔 오는 하단 가드로는 막을 수 없는 공격도 킥으로 격퇴. 끝날 때쯤엔 너덜너덜해진 금발의 족밥이 있었다. 언제라도 슬래지로 끝낼 수 있었어. 그때 얼음 쏠려고 할 때도 실은 죽여놓을 수 있었지 라고 했다. 그랬더니 아니 방금 그거 야비잖아. 내 구역에선 방금 그런 건 무효임 이라고 하길래 내가 한번 야려주니 또 내게서 시선을 피했다. 두 판째는 내 OC를 미리 읽고 있었던 듯 갑자기 로 회피당했다.
바크세프!
호, 경험이 살았군 이라고 조금 칭찬하니 주스를 한 통 내주겠다는 약속을 하길래 공중에서 엘보를 맞추고 단숨에 달려들어 중단과 다리 걸기로 이지선다를 걸고 5번쯤 다리 걸기를 했더니 죽음을 직감한 듯 가드를 하려 들길래 접근해서 육시 잡기를 먹여주었다.
절망해서 다운되어 있는 참에 guillotine 같은 6C가 더블로 들어갔다.
방금 그게 리얼이 아니어서 다행이었군. 현실이었다면 넌 이미 죽었을 거다. 라고 하니 상상해보고 그만 압도되었는지 움직임이 둔해졌길래 스파크로 움직임을 컨트롤하고 더욱이 시간마저 컨트롤하고 있는 것도 눈치채지 못하게 하며 time up을 시켰다. 그랬더니 또 저러네 하고 진 주제에 뭐라고 변명을 하길래 한정된 룰 안에서 승리 조건을 채운 것뿐 이라고 해주니
얼굴을 새빨갛게 붉히고
세 판째엔 제법 공격적이었으나 도발에 가볍게 넘어오는 바보에게는 확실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다. OC의 공포가 완전히 스며들어 있어서 마음대로 다가오질 못하는 듯 하길래 공중에서 오면 밥상 뒤집기로 견제하고
ギガトンパンチ。バラバラに引き裂いてやろうか。破壊力抜群。
뛰어들어 오면 앞 오비로,
リアルでは文句タイプ。
어느 틈엔가 프라이머가 빛나고 있길래 마휠로 끝장내주지 라고 하니 진이 필사적으로 가드를 하길래 노린대로 3단째 정도에서 레켄하니 예상대로 세팔해져서 가드하고 있길래 잡기로 강타한 다음 6C로 마무리. 그 뒤로는 time up까지 버텼다. 내 하단 가드는 단단해서 빈틈을 보이지 않았다. 진도 하단 가드 안되는 공격을 해왔지만 반격도 여기까지. 공교롭게도 전반의 부진을 만회할 수가 없었다. 놀고 있는데 진으로 10연승쯤 하고 있는 놈이 있길래 들여다보았더니 10연승의 상대는 초딩쯤 되는 어린애였다. 나는 부끄럽지도 않냐? 라고 물었더니
못 들은 척하며
갑자기 날면서 찍어치는 기술을 썼지만 애가 공격을 한번 무시하는 기술을 써서 무참하게도 거꾸로 당했다. 왜 저래? 하고 애가 쓴웃음을 웃으며 진에게 다가가 기상 압박을 노렸으나 진은 비겁하게도 무적의 승룡권을 쓰고 있었다. 하지만 애는 그걸 읽어낸 듯 방어하고 있었다. 절망해서 식은땀을 흘리며 꼴사납게 낙도를 하는 진에게 버스터, 바로 최강 공격을 먹였다. 진 유저는 방금 그거 떨어져 있었잖아 라고 혼잣말을 했으나 아무도 듣고 있질 않았다.
비겁하게도 거리가 벌어져서 얼음을 쏘며 깎고 있었지만
테이거도 뛰어넘으며 분발하는 와중에
구경꾼들이 모여드는 것을 알고 그 짓이 창피해진 거겠지. 갑자기 슬슬 해볼까? 라고 말하며
공격적으로 변해 공중으로 치고 들어갔더니
거기 있던 테이거의 팔에 잡혀 있었다. 내가 너 설마 라고 했더니 얼굴을 빨갛게 붉히며 방금 그거 뛴 거 아닌데 라고 하며 레버를 빙빙 돌려댔다. 그 탓인지 유감스럽게도 강력한 추가 공격은 실패한 듯 했지만 안심하고 일어난 진에게 다시 기상압박으로 공격해서 발차기를 가드시킨 직후에 버스터, 괄호 최강 공격으로 끝장이 났다. 새파래져 있는 진 유저한테 너 누구한테 이긴 거냐? 라고 물으니 안쪽에서 메달 게임을 하고 있는 어린애를 가리켰다. 게다가 좀 불러다 줘 라고 부탁까지 하는 걸 보니 너무나도 불쌍했다.
忍者め、お前が避けるから村に迷惑がかかったじゃないか。汚いな、さすが忍者汚い。
拙者のせいでござるか。収束。ボルテック。こそか。
なんだそれは。
ダメなことでござるか。
お前、不意打ちしただろ。
あ、
汚いな。さすが忍者汚い。
誤解でござる。つい。
この程度で英雄とはな。
Sega win!